별과 심연 최근 모험가 길드에서
여행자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했어. <laughs> 맞지?
듣기로는 수계 사냥개들이 요구우산 일대에서 신성한 벚나무를 공격하고 있대.
오케이, thank you.
으아, 수계 사냥개들이 신성한 벚나무를 공격하고 있어. 얼른 막아야 해.
待てよ。俺はあいつに誓ったんだ。必ずお前を殺すと。誓った！
무념, 단절.
누구세요? 사랑해요.
너 에이지?
지난번에 너랑 같이 이나즈마를 산책하며 다양한 사람과 일을 겪었고 과거엔 이해할 수 없던 이치도 어느 정도 이해했어. 그때부터 고민할 게 있으면 나와서 둘러보기 시작했지. 너희도 이 일 때문에 온 거라면 나랑 함께 움직이자.
까꿍, 까꿍. 이, 이건...
빨리 도망가게. 야수들이 다시 돌아올 거야. 한번 찍히면 영원히 도망갈 수 없.
두려워할 필요 없다. 내가 있으니.
쇼, 쇼군님.
진정하거라. 전쟁은 이미 끝났으니 주변을 보아라. 푸른 풀과 나무, 그리고 평화로운 광경을. 네 기억 속의 이나즈마의 모습과 똑같지 않느냐? 마물도 네 생명을 위협하는 것도 없다.
감사합니다, 쇼군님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또 새어 나오는데?
넌 후루야마?
쇼군님은 항상 아름다운 것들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고 사라지니 살아있을 때 여한이 없도록 즐겨야 한다 라고 하셨죠.
전지전능하신 신께서 힘을 인간에게 하사하신 건 분명 우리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다는 뜻이라 생각합니다.
어, 이건...
네가 일심정토에 들어왔을 때 난 무수한 염원의 별들이 하늘에서 빛나는 걸 봤어. 그리고 마음이 조금 흔들렸지. 지금 보니 마코토가 맞았어. 잘못된 길에 들어선 사람은 나였어. 이나즈마의 신으로서 그들의 기대에 응답해줄 때가 된 것 같아. 뜨거운 피를 흘리며 싸웠던 이나즈마의 전사들이여. 그대들의 빛나는 영혼은 이 땅에 녹아들었다. 나는 그대들의 노력을 잊지 않을 것이다. 마지막 차는 후루야마에게 바치자. 우리에게 다시 만날 기회를 준 운명에 감사를.
에이가 겉으론 침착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심란하겠지? 왠지 그동안 많이 변한 것 같아.
넌 나와 적이 될 생각인가?
어? 에이, 왜 그래? 빨리 따라와.
어, 난 너의 과거이고 영원한 불변의 법칙.
왜 그래? 너 어디 아파?
그리고 영원함의 수호자이다.
어, 어, 으아! 으, 어지러워. 여긴 어디지? 어, 여긴... 저기 봐, 저기!
넌 내 몸으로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영원함의 진리라도 깨달은 것 같군. 지금의 자신이 과거보다 더 확고하니 지금의 네가 정답이라 생각하는 건가? 그 질문에 대답을 하러 왔어. 같은 무인으로서 지금은 전투로 대화할 수밖에 없는 것 같군.
으아, 잠깐만! 분위기가 단번에 바뀌었어!
이건 내 책임이야. 이 전투가 수개월, 아니 몇백 년이 걸린다 해도 몇 번이든 쇼군을 쓰러뜨릴 거야. 이나즈마의 백성에게 꼭 돌아오리라고 약속했어. 네가 그 약속의 증인이 되어줘. 내가 없는 동안은 미코와 다른 사람들이 이나즈마를 맡아줄 거야. 내 말을 전해줘.
으아! 아, 이제 어떡해! 진짜로 A랑 쇼군이 안에서 계속 싸우게 둘 거야? 승부에 너무 집착해서 초심을 잃는다면 다시는 나오지 못할지도 몰라! 아, 미코가 있었지? 가자, 산으로!
초조한 모습이군. 또 나한테 뭘 부탁하려고?
아, 큰일 났어! 에이, 에이가!
방법이야 있지. 조금 교활한 방법이긴 하지만. 그래서 일심정토에 들어갈 땐 의식을 물체에 담아. 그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지.
에? 그, 그, 그러면 난 안 갈래. 너희가 가.
어디가? 네 팀 버려! 네 팀 버려!
으, 너, 너희? 으, 짜증나! 나도 같이 가줄게. 무슨 얘기를 하길래 이렇게 시끄럽지?
이게 요즘 진짜 용하다는 소원 비는 법이야.
어, 어떡해!
공간에 들어갈 때 네 염원을 속으로 계속 외워. 네가 강해야 널 가장 적합한 장소로 보낼 수 있어. 따라해봐. 셋, 둘, 하나. 어? 하나, 둘, 셋. 아.
여기가 어디요?
혼령 소환 가이드의 인기가 야외 출판사 소설을 월등히 뛰어넘었어. 아주 심각한 문제야. 대책을 마련해야 돼. 너희도 도와줘.
에? 우리는 왜 끌어들여?
어라? 설마 너희한테 이나즈마 사람들의 안위는 별로 안 중요한 거니?
이게 무슨 소리야?
미코, 우리 왔어. 네가 혼령소환 가이드를 상대할 대책을 마련했다고 했잖아. 어떡하려고?
음, 맞춰봐.
야외 출판사의 이름과 미코의 영향력으로 이 책의 주문이 위험하다고 알리는 거지?
오, <laughs> 이걸 단번에 틀리다니. 우리가 대박을 이어갈 다음 라이트 노벨을 써보자.
오케이.
여기 있는 모두가 우리랑 같이 소설을 써서 혼령 소환 가이드를 이길 거야.
헤이, 좋아. 그럼 첫 장의 내용을 생각해보자. 좋은 생각 있어? 야, 그런 걸 누가 좋아한다고?
저희가 많이 보죠.
헤이, 보자 보자. 리와에 도착한 주인공이 우연히 긴 털털이인 청년을 만났는데 알고 보니 그는 유명한 암왕제군이었다.
아, 내 점수는 구 점 팔 점.
Are you sure about that?
어, 종려가 개의치 않았으면 좋겠네.
이 작품으로 제출하실 건가요? 어디 보자. 책 제목은 여행자의 기묘한 모험. 작가 필명은 천개의 손이군요.
Three days later.
좋은 소식입니다, 여러분. 방금 여러분의 라이트노벨 재고가 거의 다 떨어져서 각 판매점으로부터 언제 재판하냐고 연락 왔어요.
우와, 대박 대박!
호! 헤헤, 강령의식이 이 몸에게 쓸 줄이야. 내 의도?
올해는 대사가 더 많아졌으면 하는.
음, 그야 당연히 주문의 힘으로 요괴의 망원을 이 땅에 불러들여서 이나즈마의 비바람을 불게.
돌려줘, 돌려줘, 돌려줘. 휴, 어쨌든 다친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야.
자, 사건도 순조롭게 해결했으니 이만 가자고.
어, 잠깐 미코, 순조롭게 해결됐다니 진짜 그렇게 생각해?
그럼 아니야?
난 너의 과거이고 영원 불변의 법칙, 그리고 영원함의 수호자이다. 하지만 난 백성에게 꿈을 약속한 라이덴 애인이기도 해. 알겠다. 난 네 그림자가 되겠다. 네가 마코토의 그림자였던 것처럼 말이다.